자, 오늘은 래더스텝 레벨 투를 총 정리하는 시간이 될 텐데요. 자, 그래서 키포인트를 밑에 적어놨습니다. 여섯 개의 공간은 사다리로 치면 그 사다리의 네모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게 여섯 개가 돼야 되고, 그리고 래더스텝 레벨 투에서는 실수가 하나도 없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기억하셔야 될 게 리듬감, 그리고 백 퍼센트의 full speed로 진행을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 네 가지의 포인트들을 생각하시면서 레벨 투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래더스텝 레벨 투에서는 스프린트가 들어가죠. 그래서 차이점, 레벨 원과 레벨 투의 차이점은 레벨 원에서는 많은 반복 횟수를 통해서 어, 스텝을, ladder step에 있는 기본 스텝들을 익히는 단계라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레벨 투는 진짜 foot speed를 향상시킬 수 있는 트레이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레벨 투를 하실 때 그 키포인트를 잊지 마시고, 네 가지의 키포인트를 잊지 마시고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의 중요한 점은 이 ladder step에 있는 스텝들을 다 끝내시고 완벽하게 다 마치고 스프린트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것도 보시면 다 마친 다음에 스프린트. 자, 다시 말해서 사다리에 있는 스텝, 사다리 스텝을 다 마친 다음에 사다리에서 완벽하게 빠져나온 다음에 스프린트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 cross step and shuffle에서는 포인트는 자, 탭할 때 반대발이 좀 띄어지게 리듬감 있게, 아주 이거 리듬감 중요합니다. 그래서 리듬감 잊지 마시고요. 이것도 반대발이 띄어질 수 있게. 자, 그리고 back tap이나 cross tap을 하실 때 가슴이 정면을 볼 수 있는 자세에서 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래더스텝 레벨 투 총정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